캐나다의 물가 급등세가 둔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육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난 유월 팔 점 일 퍼센트 이후 연속 상승세가 둔화한 건데 이는 휘발유와 가구 가격 상승폭 하락이 주 요인으로 전문가 예상치엔 크게 미치지 못했습니다. 다만 전달과 비교해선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아졌습니다. 이처럼 소폭이지만 물가 상승세가 둔화하는 반면 장바구니 물가는 다시 올랐습니다. 지난달 장바구니 물가는 십일 점 사 퍼센트로 사십일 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한 구월과 같은 수준까지 치솟았습니다. 무알콜 음료와 신선한 과일, 육류 가격이 빠른 속도로 올랐고 조류 독감으로 인해 닭고기 가격도 전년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상승했으며 신선한 야채와 유제품, 해산물 모두 올랐습니다. 식용유는 이십육 퍼센트, 커피와 차는 십칠 퍼센트, 달걀 십칠 퍼센트, 시리얼 제품과 베이커리도 각각 십육 퍼센트씩 오르면서 일 년 새 눈에 띄게 비싸졌습니다. 외식 물가 또한 칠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식품 물가 상승률은 열두 달 연속 전체 상품 상승률보다 높았습니다. 주거비용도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모기지 이자율이 십사 점 오 퍼센트, 임대료도 오 점 구 퍼센트 올랐는데 특히 임대료는 계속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구와 승용차 역시 가격은 오르곤 있지만 오름폭은 이전보다 느려지고 있습니다. 시월과 비교하면 야채 가격이 한 달 새 십 퍼센트나 폭등했고 신선한 과일과 몰기지, 임대료도 올랐습니다. 일 년 전보다 가격이 내려간 항목은 승용차 등록비와 디지털 미디어, 비디오 장비, 인터넷 서비스 등에 불과합니다. 앞서 연방중앙은행은 물가가 여전히 높은 수준이지만 금리 인상폭을 완화하거나 중단할 수 있다고 시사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통계에서 식품과 에너지를 뺀 근원 물가가 시월보다 높아져 금리 인상 압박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고 전문가는 지적했습니다. 중은은 내년 일월 말 기준금리 정책을 발표합니다. 한편 앞서 델하우지 대학이 내년 상반기까지 식품비 상승세가 계속될 것이란 전망을 내놓으면서 서민들의 주름은 늘어만 갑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다운타운에서 오십 대 남성이 십 대들에게 집단 공격당해 숨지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지난 일요일 새벽 영 시 십오 분쯤 뉴욕 스트리트와 유니버시티 애비뉴 인근 쉼터 호텔 근처에서 남성이 폭행당하고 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구급대원이 흉기에 찔려 심한 부상을 입은 남성을 발견하고 급히 병원으로 이송했으나 숨졌습니다. 이후 수색에 나선 경찰이 용의자들의 위치를 파악하고 빠르게 체포했으며 여러 개의 무기들도 압수했지만 무엇인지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가해자들은 열세 살 세 명과 열네 살 세 명, 열여섯 살 두 명의 십 대 소녀들로 경찰은 이례적으로 여덟 명 모두를 이 급 살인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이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알게 된 것으로 보인다는 경찰은 여덟 명 중 세 명은 이전에도 경찰과 접촉한 적이 있었다며 이들이 떼지어 범행을 저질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알고 지냈는지 또 늦은 시간 왜 만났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다는 경찰은 이들이 술을 빼앗으려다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추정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숨진 쉰아홉 살의 남성은 과거 호텔 쉼터에 머물렀고 최근에 다시 입소했습니다. 이날 현장에 같이 있었던 여성은 용의자들이 자신이 갖고 있던 술을 훔치려 하자 남성이 이를 도우려다가 변을 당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토요일 밤 열 시 반쯤 범행 현장 주변에서 가해자들이 연루된 말다툼이나 시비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며 피해를 입었거나 접촉한 시민들은 경찰에 연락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올 들어 토론토에서 발생한 예순여덟 번째 살인사건으로 기록됐습니다. 무장한 십 대 소녀들의 집단 묻지마식 살인사건에 깊은 우려를 전한 존 토리 토론토 시장은 어린 소녀들이 이런 범죄를 저지르게 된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야 한다고 강조하며 피해자를 애도했습니다. 한편 현재 구금 상태인 이들은 지난 일요일에 이어 오는 이십구 일 다시 법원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크리스마스 연휴를 맞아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다시 한번 신중히 고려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토론토 등 온타리오주 전역에 금요일부터 겨울 폭풍이 예고되면서 당국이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여행을 자제할 것을 강력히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피어슨 국제공항 측은 기상이 악화되면 여객기 이착륙이 취소되거나 지연될 수 있다며 집에서 출발하기 전 반드시 항공사에 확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동차 여행도 마찬가지로 토론토 등 출발지는 물론 목적지의 날씨와 곳곳의 도로 상황을 계속 주시해야 한다고 온주경찰은 권고했습니다. 온주 전역에 한파와 겨울 폭풍, 눈보라가 엄습하는 악천후가 예고되면서 모처럼의 여행 계획에 차질이 예상됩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와 앨버타주는 폭설과 매서운 한파로 인해 이미 항공기 취소와 지연이 잇따랐습니다. 일부 지역의 정전 사태 등 피해가 발생한 가운데 vancouver 국제공항의 상황은 어제보다 오늘 다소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일부 항공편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vancouver와 캘거리 공항에서 취소가 이어지면서 토론토 출발 예정인 항공기들도 취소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앨버타주 가족을 만나기 위해 오늘 토론토 공항에 도착한 한 남성은 항공편이 취소됐는데 크리스마스까지도 자리가 없어 닷새 후에나 갈 수 있게 됐다고 토로했습니다. 웨스트젯에 따르면 악천후로 인해 일요일 백사 편, 월요일 백사십육 편, 화요일에는 이백십 편이 취소됐습니다. 승객들은 폭설 등 기상 악화로 인한 취소나 지연 상황은 이해하지만 다음 항공편이나 수화물에 대해 물어봐도 답변을 얻기가 쉽지 않아 이런 소통 부재가 더 큰 스트레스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이번 주에만 하루 십삼만여 명이 피어슨 국제공항을 이용할 것으로 알려져 혼잡이 예상됩니다.
독감의 급성 호흡기 질환 알에스브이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면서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 학생들의 결석이 크게 늘었습니다. 지티에이 교육청들에 따르면 지난 십일월 칠일부터 이십오일 사이 결석한 사례는 모두 오십팔만 사천여 건으로 이 가운데 삼십오 퍼센트인 이십만 오천여 건의 결석 이유는 호흡기 바이러스였습니다. 특히 토론토 교육청 소속 학교에서 이십삼만 칠천여 건으로 나와 가장 많았는데 코로나 사태 이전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결석 사례는 올해 절반 수준인 이십구만 삼천오백여 건이고 질병 사례 역시 구만 오천오백여 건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욕지역 교육청은 시월 결석 학생이 사만 팔천여 명, 십일월 오만 구천구백 명으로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 만에서 이만여 명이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올 들어 트리플데믹으로 인해 학생들의 결석이 급증한 가운데 토론토 보건당국은 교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바이러스 확산을 줄이는 방법이라며 독려하고 독감 백신도 맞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제때 세금 신고를 하지 못한 사람들이 받지 못한 정부 혜택 규모가 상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 이유로 세금 신고를 하지 못한 캐네디언들을 돕는 단체에 따르면 일부 취약계층이 세금 신고를 하지 못해 환급 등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으며 앞서 칼튼대의 한 부교수가 발표한 논문에서도 캐나다인의 십에서 십이 퍼센트가 세금 신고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약 십칠억 달러에 달하는 혜택이 돌아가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미신고자들이 젊고 독신인 저소득층 남성에게 주로 집중됐는데 이와 관련해 연방국세청은 매년 무료 클리닉을 통해 저소득층 육십만여 명의 세금 신고를 돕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중국의 동영상 공유 플랫폼 틱톡에 대한 경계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저스틴 트루도 연방 총리는 사람들이 틱톡에 대해 우려하고 매우 주의 깊게 보고 있다고 생각한다며 캐나다 통신보안국이 세계적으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틱톡의 안보 위협을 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틱톡 대변인은 캐나다 이용자 데이터를 결코 중국 정부에 제공한 바 없다며 그런 요청을 받더라도 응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캐나다 발언은 미국 의회가 미국 내 틱톡 사용을 전면 금지하는 법안을 추진하는 데 이어 나온 것으로 어제 미 의회는 국가 안보 위협을 들어 중국 기업에 대한 미 의회의 제재와 단속의 일환으로 정부 소유 기기 내 사용을 금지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연방 부처에 근무하는 공무원들은 본인 소유가 아닌 정부 소유 온라인 관련 기기를 통해 틱톡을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온타리오주의 한카 노인회가 지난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한인회관에서 송년 대축제를 열었습니다. 눈이 내리는 악천후 속에서도 한카 노인회 회원들과 찬조 출연자 이외에 김득환 토론토 총영사와 권태한 부총영사, 조성준 온타리오주 노인 및 복지부 장관, 김정희 한인회장 등 내빈 등 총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후은 한카 노인회 회장이 인사하고 내빈들의 축사가 이어졌으며 임원지 소개 다음으로 한카 노인회에서 진행하는 선생님 소개와 한카 드림 합창단의 축가로 일부가 마무리됐습니다. 점심 후 삼 부 행사에선 고전 무용과 색소폰 연주, 스포츠 댄스, 오카리나 연주, 하모니카 연주, 고고 장구, 라인 댄스가 선보였고 가수 성계현 씨와 최승식 부회장의 노래도 있었습니다. 행사 중간중간 raffle 티켓 추첨을 통해 많은 참석자들에게 푸짐한 선물을 제공하고 변수자 씨의 진행으로 참석자들이 다 함께 춤을 추며 축제를 즐겼습니다.